할렐루야. 드디어 지혜서의 마지막입니다. 지혜롭고 아름다운 이야기가 끝난다라는 점은 매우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이야기가 우리들의 이야기가 된다라는 점에서는 또 설레고 기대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평안교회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참된 의미를 찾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 밝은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과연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의미 있고 복된 것인지 삶으로 증명하는 멋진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 해피밀의 제목은 목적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그 인생을 위해 우리가 붙들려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목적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아마 크고 작은 목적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것입니다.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러 가지 목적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중에서 가장 큰 목적은 무엇인가요? 그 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크고 중요한 목적 말입니다. 혹시 돈을 많이 버시는 것이, 어, 목적인 분이 계신가요? 명예가 목적인 분이 계신가요? 성공 혹은 다른 사람들의 인정, 건강인 분이 계신가요? 우리는 각자 자신이 추구하는, 어, 가장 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 살아갑니다. 이 목적을 돕기 위해 작은 목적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작은 목적보다 더 작은 목적, 발판이 되는 더 작은 목적들을 만듭니다. 결국엔 가장 큰 목적을 위해 우리의 인생을 쪼개고 쪼개고 시간을 쪼개고 쪼갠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가장 큰 목적을 올바로 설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이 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목적을 가르쳐주고 있나요? 피조물인 우리는 어떤 목적을 가장 큰 목적으로 두고 그 목적을 위해 작은 목적들을 만들어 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은 바로 하나님, 하나님이 되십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일문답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인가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는 평생토록 그분과 함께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제일된 목적 다음에는 제이, 제삼의 목적들이 있겠죠. 이 목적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된 목적으로 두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들을 잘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고 따라갈 때 피조물인 우리는, 사람은 비로소 피조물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서 마지막에 전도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결국 내가 모든 인생을 다 살고 결국 내가 이 마지막 지점에 와서 돌아보니 하나님 밖에 있는 모든 것들은 헛되구나. 인생도 시간도 우리의 열심도 일도 사람 관계도 다 헛되구나. 우리가 해야 할 올바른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 우리는 참된 본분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평안의 성도님들, 전도서를 마쳤습니다. 우리 인생이 아름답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이 헛되지 않고 아름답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들릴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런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재물을 잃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요, 친구를 잃는 것은 많이 잃는 것이며, 건강을 잃는 것은 다 잃는 것이다. 살아있는 인생이 되지 않으면 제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도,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성공을 거두어도, 반짝반짝거리는 명예를 가져도, 자녀가 많아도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들려 살아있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들의 모든 인생들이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이죠. 이번 시즌을 통해 더욱 주님의 가치를 깨닫고 주님과 가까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인생의 가장 크고 중요한 목적이 있나요? 무엇인가요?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크고 중요한 목적은 무엇인가요? 나의 목적과 비교해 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인생의 목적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피조물의 본분, 사람의 본분을 행하기보다는 욕심에 따라서 죄에 따라서 살기를 바랄 때가 어찌나 이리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의미와 기쁨을 얻고 정말 아름다운 삶으로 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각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